어서 시작하자.
What? 업하고 그 다음 턴 삼 턴에 또 누를 수 있으니까 차라리 이 막 삼이나 이런 것보다는 더 나을지도.
내 모습은 내 우아함의 표현이지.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일 턴에 안 진 거 그냥 개꿀인데? 아, 띠바!
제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
아, 이 지붕이 제일 좋다니까.
아직 뒤집을 수 있어.
What?
아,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제일 좋다니까.
오! 빌드업으로, 빌드업으로만 쓰고 이제 지금 밴을 딱 봐서 가장 우승 확률이 높은 덱을 가는 거예요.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일단 지금같이 밴을 보시면은 이번 판은 어 이번 판 이번 판 용족 덱 근데 가도 우승 확률 꽤 있겠는데?
인상 깊은 승리였어.
그러니까 리븐이 근데 결국에는 그 중매를 앵무로 중매를 발동시키면 리븐이 훨씬 더 좋긴 하죠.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와, 야 타릭 스텝 봐. 와, 빌드업 그냥 개 사이코처럼 세네.
내 용군단이 돌아온다.
자, 세니까 콩나무로 고점 봐.
다음에 보자.
What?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clears throat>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우와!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이런 게 가능하다니.
싸움판이 벌어질 거야.
아니면은 나가덱 석유 주세요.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작은 하수인은 잘 가고 큰 하수인은 어서 와.
석유 주세요.
넌 아무도 못 막아.
가 아니라 십오한 사상가에다 영능을 썼구나. 이 미친놈. 거기에다가 뭐 정열적 연주가 뒷불 뭐 What? 엥? 이런 게 가능하다니. 뭐지요? 아니 씨, 이게 말이 돼? 개잘 풀렸는데?
되돌릴 수만 있으면 좋았으련만.
잠깐! 지난 게임의 악마!
이미 예견했네.
데이오스 가자!
시간의 모래가
아 몰라 몰라, 일단 뭐라도 되겠지. 뭐 뽑아봐. <laughs> What? 일단, 일단 얻고 생각해!
모래가 씻어내리라.
이야! 어? 데이오스 앵무 골드린 덱이라고요?
어... 음, 일단은, 일단 기다려봐. 우리, 좀 강해져야 되긴 해. 어, 일단은, 데카이! 나가는 나가라. 일단은, 가메 쪽을 보는 게, 우와! 내가 말했던 게 꿈으로 되다니!
넌 아무도 못 막아.
데이오스! 석유 가자! 우와! 씨발, 다음 턴에 죽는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 어떡하지? 잠깐, 잠깐! 뭔가 좀 잘못되긴 했어. 뭔가 좀 많이 잘못되긴 했어. 다음 턴에 반드시 세져야 된다. 어? 저, 잠깐만. <laughs> 야미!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미쳤다! 석유의 악마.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가메 쪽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그림쟁이, 아, 일단 그림쟁이라도 살까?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전 제이의 프리카소가 되겠어요. <laughs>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예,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 그래도 꽤 센데, 왜냐면은 지금 앵무 골드린 버프량도 꽤 상당하고요.
잘 풀리고 있네.
거기에다가 이 니우짜우가 이 데이오스랑도 연계가 되거든요. 자, 집결이 이제 세 번 발동하기 때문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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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집결 이 자식아. 헛. 야, 그럼 이제 가메 또 죽었으니까 가메 파츠를 내가 얌얌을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미친 나가네. 잠깐 조졌다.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뭐 Wait a minute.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이거 그냥 야수 가야 되겠는데.
먹을 게 아니라고요.
어쩔 수 없다. 아니 뭐 지금 가메시고 뭐고 이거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얘 좀 봐. 널 마음에 들어해.
내가 봤을 때는 야수가 맞아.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이거는 야수 가야 돼.
내 말 맞지?
내가 야수를 알려주겠다. 내가 야스를 알려주겠다 이거죠.
도끼도 날카롭지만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제 용의 분노는 당신 것입니다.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앞서고 있어. 그대로 계속해.
어, 다행이다 진짜. 와, 큰일 날 뻔. 그러니까 이게 골드린 연속으로 두 번 맞았으면은 졌다, 그죠? 와, 잠깐만, 이거 골드린 야수의 진짜 희망편인데? 심지어 발광비늘로 지금 야수들한테 다 천보도 발라줄 수가 있습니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그리고 야수가 문제가 뭐냐면은 돈이 없어. 그게 문제인데 나 돈도 존나 많아! 부자야! 일단은 환생 먼저 바르자.
깐족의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질풍도 중요하긴 한데
누가 창조자의 진노를 사려하는.
어울리는 왕관이다.
밀물과 썰물. 깐족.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압도적인 돈으로 그냥 다 뽑아버리면 되지 않을까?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 다시 돌아가렴.
어, 잠깐 잠깐 잠깐. 중매 야수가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겁없는 하수인아.
어, 잠깐 잠깐 잠깐. 오, 씨발! 중매 야수가 없는데? 야, 이거 모르겠다. 스탯, 스탯 야수 덱 가자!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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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급의 악마. 야수가 누가 체급이 약하다 했는가? 자네, 야수를 진정으로 키워본 적이 있는가? 체급의 악마. 다시는 야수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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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더 가요! 어, 뭐야?
오, 으, 으, 으. 아, 저 황금 니우짜오만 만들면은 세상을 내가 지배를 한다.
또 이겼어? 대박이야! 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
어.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준비됐어, 친구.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줘봐. 줘봐, 줘봐. 줘봐, 줘봐. 줘봐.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줘봐, 줘봐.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더 찾을 게 있냐고요? 황짜오,
누가 창조자의 진노를 사려
신짜오, 니우짜오, 신짜오,
다시 돌아가렴.
신짜오,
겁없는 하수인아.
짜오 짜오,
다시 돌아가렴.
짜오 짜오, 짜오 짜오.
겁없는 하수인아.
어?
여기 큰 녀석이 왔어. 다시 돌아가렴.
오!
겁없는 하수인아.
키타! 엑조디아!
상층에 왔어. 브라보.
어이! 어이! 리노 차렷! 리노 차렷! 열중샷! 누가 야수가 약하다 했는가? 푸다다다다다다! 푸다다다다다다다! 푸다다다다다다! 어이! 누가 야수가 약하다 했냐? 차렷! 푸다다다다다다! 푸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이! 이것은 아직 내 일 phase라고? 내 이 phase를 견뎌봐라. 푸다다다다다다다다! 푸다다다 푸다다다다다다다다! 푸다다다다다! 푸다다다다다다다다! 푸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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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